꿈비. 자, 키움증권. 자, 아, 일일선, 음, 어, 갖고 지금, 음, 움직임이 나오는데, 에, 꿈비 일일선 갖고 키움증권이, 어, 꿈비는 했고요. 키움증권 오랜만에 파워력 있게 지금 나오는데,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음, 지금 일, 일일선을 급등을 했지만 삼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키움증권이요. 어, 삼일선 시총이 좀 크니까 키움증권 삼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자, 씨에스베어링. 어. 자, 지금 일일선, 삼일선 올라탄데, 예, 삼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대유에이피 어, 올라오다가, 아, 지금 윗꼬리 달았는데 지금 오일선 걸쳐 있거든요. 지금부터는 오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자, 오일선 갖고 싸운다. 줌인터넷. 예. 자, 줌인터넷, 예, 지금 십일선, 음, 터치하고 있는데, 아, 다시 십일선 터치하고 오일선 올라탔죠? 자, 그리고 삼일선 올라탔고, 자, 삼일선 갖고 싸웁시다. 아, 삼일선이요. 코난테크놀로지. 예. 윗꼬리 달았는데, 예, 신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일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 한일진공. 음. 한일진공 지금 십일선 올라탔는데, 예. 십일선만 갖고 싸우자고. 지금 십일선 올라타고 삼, 일일선 올라타고 삼일선 다 올라탔는데 지금부터는 삼 일, 예, 삼일선 갖고 싸웁시다. 자, 한일진공 회사 재무구조는 엉망인데, 예, 일단은 삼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삼일선 갖고 싸운다. 자, 한일진공 오랜만에 올라왔네요. 넥스트칩, 어, 지금 우상향을 육십일선을 계속 그리고 올라가고 있는데, 어, 지금 삼일선 다시 올라탔는데 삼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 신규는 금지입니다. 자, STX그린로지스. 자, 손절가는, 어, 어저께 말씀드린 요 자리를 손절가 잡고, 어, 한번 시장 대응하고 싸우시길 바랬어요. 여기서 좀 어느 정도 조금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자, 손절가, 아, 만 육천백칠십 원, 어, 만 육천백칠십 원, 어, 어를 잡고 만 천, 아니, 만 육천백칠십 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고 시장 대응하고요. 좀 올라오면은, 어, 이만 원을 돌파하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어. 자, 트윔. 예. 오일선, 어, 갖고, 어, 싸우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트윔 오일선 갖고 우선 싸운다. 오일선. 자, 줌인터넷, 예, 말씀드렸고요. 우양. 우양 내려오고 있는데 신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기술적 반등 모습 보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코난테크놀로지. 자, 일일선 갖고, 어, 얘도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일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꿈비. 자, 삼일선 올라탔는데, 예, 삼일선 갖고 싸우시자고요. 남성. 음. 자, 내려오다가 눌림목에서 지금 들어 올리고 있는데 역시 삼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로지시스. 어, 자, 지금 오일선 올라타고 있는데, 어, 다시 오일선 올라탔어요. 자, 일일선 타고, 자, 삼일선 갖고 싸웁시다. 어, 로지시스 삼일선 갖고 싸웁시다.